대한민국 전자정부 반세기 역사는 세계에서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혁신과 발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1967년 국민소득이 채 300불이 되지 않은 시절에 시작한 그 우리 선배들의 결단과 지혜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한국에는 누구라도 집 근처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도 간편하게 민원서류를 뗄 수 있으며 기업들에게는 신속한 전자 조달, 관세, 통관 시스템의 편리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유엔의 전자정부 평가 사업에서도 우리 아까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3년 연속 세계 1위로 인정받았습니다. 이제는 경제 발전에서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다면 이제는 한국은 정보통신 분야에서 정말 세계적인 그런 강국, 특히 전자정부 부분에서는 그렇게 존경을 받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아까 감사를 표한 고 박정희 대통령님, 고 김대중 대통령님, 고 노무현 대통령님을 비롯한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들의 지도자들, 대한민국 정부, 전자정부, 정보통신을 여기까지 이끌고 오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분들의 결단이 없었다면 아마 지금도 우리는 아직까지 작은 싸움에 매달리고 있지 않았을까, 또 국민들 간의 진정한 소통은 어렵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드립니다. 아까 다시 한번 정말 감사를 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아까 이분을 우리 구루다, 전자정부 구루라고 소개했던 우리 오명부 총리님, 강경식 부총리님, 이상희 장관님, 이런 분들께 정말 이 정말로 앞장서서 세상 시대를 봤던 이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 이제 우리 세대들은 이 선배들보다 더 열심히 일하고 상상하고 토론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지금 여러 가지 bottleneck에 묶여있는 이 대한민국의 여러 안보, 경제, 분배, 노동 등등의 성차별 등등 이런 많은 고비들을 우리는 넘어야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 시대에 전자정부 50년이라는 귀한 선물을 받고도 우리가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게을리한다면 우리는 설 자리가 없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동안 대한민국 전자정부와 통신혁명과 그리고 이제 평창올림픽에서 선보일 5G 시대를 앞두고 고생해 주신 모든 우리들의 선배들, 자랑스러운 우리 얼리버드들, 그리고 그것을 묵묵히 뒷받침해주고 팔로우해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그리고 전자정부의 목표 왜 하냐라고 했을 때 아까 그분이 이야기하시다시피 내게 자존심과 내게 희망을 주었다라는 그 우리 당당한 전자정부의 목표를 계속 발전시켜 나갈 것을 여러분 우리 함께 다짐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